5월의 장미. 5월엔 네가 온다. 나풀거리는 치마, 춤추는 끝자락에 붉은 물 곱게 물들이며 네가 온다. 타오르는 너의 정열은 취하듯 세상을 휘청이게 하고 누구라도 그리운 사람으로 남겨둔다. 하고픈 말 끝내 다 하지 못하고 붉은 입술 하롱하롱 꽃잎 되어 노을 지는 어느 하늘에 빛이라도 더할 수 있음이 너의 행복인가 보다. 오늘도 네가 하고자 하는 말들이 5월의 세상을 적셔놓는다. 장미를 생각하며. 우울한 날은 장미 한 송이 보고 싶네. 장미 앞에서 소리내어 울면 나의 눈물에도 향기가 묻어날까? 감당 못할 사랑의 기쁨으로 내내 앓고 있을 때 나의 눈을 환히 밝혀주던 장미를 잊지 못하네. 내가 물주고 가꾼 시간들이 겹겹의 무늬로 익어있는 꽃잎들 사이로 길이 열리네. 가시에 찔려 더욱 향기로웠던 나의 삶이 암호처럼 찍혀있는 아름다운 장미 한 송이. 살아야 해, 살아야 해. 오늘도 내 마음에 불을 붙이네. 5월의 장미. 하늘은 고요하고 땅은 향기롭고 마음은 뜨겁다. 5월의 넝쿨장미가 내게 말을 건네옵니다. 사소한 일로 우울할 적마다 밝아져라, 맑아져라. 웃음을 재촉하는 담장 너머 피는 아름답고 수줍은 넝쿨장미. 삶의 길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무심히 찌르는 가시를 다시 가시로 찌르지 말아야 부드러운 꽃잎을 피워낼 수 있다고.
누구를 한 번씩 용서할 적마다 싱싱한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5월의 넝쿨 장미들이 해 아래 나를 따라오며 자꾸만 말을 건네옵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아름다운 장미의 계절, 내가 눈물 속에 피워낸 기쁨 한 송이 받으시고 내내 행복하십시오.
Makes you wonder.